여러분 안녕하세요, 수니입니다. 오늘은 일본 젤리를 한번 먹어볼 건데, 이게 아마 레몬 맛은 영 칼로리일 건데 이게 일본산이에요. 어, 여기 뭔가 불길한 그림이 하나 있네요. 아주 시다고 합니다, 여러분. 네, 아주 시다고 합니다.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그럼 한번 까볼게요. 이렇게 까서 이게 이렇게 튜브 형식으로 이렇게 들어있어요. 하트 모양. 이렇게, 네, 이렇게 하트 모양인데요. 지금 빛에 반사돼서 잘 안 보여요. 이렇게 하면 하트 모양 보이시죠? 하트 모양. 이 하트 모양 젤리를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이거를 여기를 손잡이를 잡고 비닐을 잡은 다음에 이렇게 까면은 오! 젤리가 이렇게 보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향기 맡아볼게요. 음, 사과향이라고요? 엄청 진한 사과향. 음, 시큼한데? 네, 이렇게 있는데 저는 숟가락 없이 이렇게 여기 한번 이렇게 양쪽으로 누르면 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온다고 하는데요. 한번 우우우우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이렇게 앙 베어 먹을게요. 음, 엄청 질긴 녀석이에요. 여기 이렇게 동그라미 보이시죠? 그게 제가 베어 먹은 거예요. 새콤한 맛은 나는데 그냥 평범한 젤리 맛이 나요. 네, 이게 몇 개가 들어있냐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두 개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열두 개, 으, 열두 개의 젤리가 들어있는데 엄청나게 많죠? 젤리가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젤리가 이렇게 있어요. 정말 맛있는데 여러분도 한번 나중에 부모님께 여쭈어서 인터넷으로 구매해서 드셔보세요. 저는요, 이게 이렇게 눌러서 망가녀 티비 아시죠? 망가녀. 망가녀 티비 곤약 젤리 먹을 때처럼 이렇게 네모나 이렇게 칩처럼 생긴 건 줄 알았는데, 예, 하트 모양으로 돼 있네요. 음. 오늘은 이렇게 젤리 하나를 소개해봤는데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나중에 또 만나요. 젤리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보세요. 지금까지 순이었습니다.